드디어 왔네. 보고 싶어 죽는 줄. 너, 너 왜 이런 짓을 하는 거야? 어? 그게 우리 경찰관 형 얼굴이 한 번 더 보고 싶다? <clears throat> 너무 잘생겨서. 뭐? 그 잘생긴 얼굴이 한 번 더 보고 싶더라고. 그래서 곰곰이 생각해봤다. 경찰관을 부를 수 있는 방법이 뭐가 있을까? 아무리 고민을 해봐도 <clears throat> 이게 가장 빠른 것 같은 거야. 무슨 소리라는 거야? 고작 그런 것 때문에 사람을 죽이고 납치하고 그러는 거야? 나 많이 안 죽였어요. 뭔 소리 하는 거야? 나 많이 안 죽였다고. 그냥 좀 우리 경찰 형이 그 올 수 있게 전화번호 좀 알아내고 애들 납치하고 전화기에 계속 문자를 남겼는데 안 오대. 씨발 족같게. 아니, 내가 당신, 당신 핸드폰에 남겼잖아. 근데 왜 그렇게 족같이 다른 애들을 보내지? 여기가 관할서 아닌가? 그치? 당신 관할 안에서 문자까지 남기고 다 했는데 왜 안 오지? 그래서 어... <clears throat> 좀 죽였습니다. 경찰관을. 한 두 명? 그러니까 이렇게 오잖아. 한 두 명쯤 죽이고 이 문자에 다른 경찰 죽이기 싫으면 네가 와라라고 남기니까 네가 오잖아. 응? 어때? <clears throat> 선물은 마음에 들어? 너, 너 지금 고작 그딴 일 때문에 사람들을 죽이고 다닌 거야? 어. <laughs> 좋다. 그 얼굴. <clears throat> 우리 경찰님 얼굴이 많이 좋네. 사진으로 남기고 싶을 정도야. 어디 보자. 핸드폰 좀 빌려줄래요? 사진 좀 찍게.
아, 내가 그만 망가뜨리고 말았네. 아, 확실히 평범한 사람 죽이는 것보다 <clears throat> 좀 훈련받은 경찰을 이렇게 처리하려니까 조금 아, 힘들다. 웃지 마. 어? 웃지 말라고 이 거지 같은 새끼야. 아, 아, 존나 아프네. 화는 풀렸어? 뭐? 화는 풀렸냐고. 응? 화가 풀렸을까? 사람 죽일 필요 없었잖아. 내가 뭐 높은 직급을 가진 것도 아니고 그냥 경찰서에 찾아왔으면 되잖아. 어? 근데 왜, 왜 이렇게까지 사람을 죽이고 다닌 건데? 아니잖아, 이거. <clears throat> 이 사람들은 무슨 죄가 있다고. 어? 아, 그게 엄마가 사람들한테 민폐를 끼치면 안 된다고 하더라고. 뭐? 민폐. <laughs> 알잖아, 민폐. 사람들한테 폐를 끼치면 안 된다고 하더라고. 그런데 우리 경찰 형한테는 민폐를 좀 끼칠 수도 있어도 될 것 같더라고. 그 이렇게 해야 오니까. 근데 다른 사람들한테 민폐를 끼치면 안 되는 거잖아. 지금 뭔 헛소리를 하고 있는 거야? 못 알아들어? 경찰서에 있는 많은 사람들한테 폐를 끼치면 안 되잖아. 그래서 그래서 그랬어. 그럼 여기 쓰러져 있는 사람들은 뭔데? 어? 얘네들? 이것들? 아니, 뭔 소리 하는 거야? 이 바닥에 쓰러져 있는 사람들은 뭐냐고. 얘들한테도 민폐 끼쳤잖아, 네가. 그러니까 뭔 소리를 하는 거냐고, 나한테 지금. 내가 언제 사람한테 민폐를 끼쳤어, 너 말고. 뭐? 내가 사람한테 언제 민폐를 끼쳤냐고, 너 말고. 지금 그게 무슨 소리 하는 거야? 바닥에 쓰러져 있는 사람들! 아, 그게 뭔 소리를 하는 거냐니까. 이 쓰레기들? 얘네가 왜 사람이야? 못 움직이잖아. 숨도 안 쉬고. 너? 너 진짜? 응. 알아서 들어와 주시네.